자, <clears throat> 제가 낚시할 때 스탠드로 세워놓고 좀 그 거리를 두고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꽝꾼제 때 무선 라발리에 리펠 마이크, 무지향성 어쩌고 이런 무선 마이크를 한번 샀어요. 12,205원이네요. 무료 배송이었고 그게 오늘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요. 과연 알리에서 산 이 무선 마이크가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궁금하잖아요. 12,000원짜리가 도대체 응? 어떨지, 쓸만은 할지. 기본적으로 쓸만은 하지 않을까? 뭐 제가 많이 찍는 것도 아니고 영상을. 그래서 혹시나 좀 더 맨날 뭐 여기 가슴에 차고나 허리에 차고 이렇게 찍는 거 말고 멀리서 내가 캐스팅하는 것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찍어보고 싶고, 뭐 어쨌든 뭐 이러저러 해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한번 오늘 이게 어떤지 성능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라도 이거 못 쓸 것 같아서 뭐 안 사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저도 뭐 과연 괜찮을지 좀 걱정은 됐는데, 그냥 일단은 뭐 싸니까 배송료까지 다 해서 12,500원에 싼 맛에 사봤고요. 이게 마이크 두 개짜리에, 마이크 두 개짜리라서 하나하나 뭐 배터리 다 되면 교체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개념으로 샀고, 원래 두 개를 아마 인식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두 명 이렇게 인터뷰하거나 뭐 그런 그림이 있더라고요. 인터뷰할 때 쓰는 뭐 그런 용도로 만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두 개를 낚시하면서 낚시하는 동안 배터리 다 달면 맞춰 쓰려고. 이거는 기존에 이제 보유 BY MM1, 보유 BY MM1이라는 유선 마이크고요. 이걸로 일단은 한번 꽂아서 해볼게요. 그리고 나중에 저거랑 해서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꽂습니다. 하나, 둘, 원. 예, 이제 이어폰을 통해서 어쨌든 이걸 통해서 연결이 될 거고요. 지금 뭐 마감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화질 상태가 너무 엉망이어서 제가 그 화질은 최대한 안 나오게 조심해서 찍고 있습니다. 더럽죠. 그리고 바로 또 원고도 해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유 마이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구성품은 요거 이상한 hairball 뭐 이런 거 두 개 하고, 요거 C타입에 연결할 수 있는 요거 하고, 근데 제가 충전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건 필요 없고 이어폰 잭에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이 잘 녹음이 됐으면 좋겠네요. 녹음이 될지 안 될지는 써봐야 알고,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요거를 오픈을 딱 하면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거는 뻔하네요. 충전기네요. 충전선이겠네요. C타입인가 이것도? 그렇죠. C타입 충전선이 하나 들어있고요. 원래 두 개짜리, 세 개짜리만 이렇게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전에 뭐였지? 뭐 샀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C타입 충전되게 되어 있고, 어디 파워가, 여기 파워인가 봐요. 파워를 키면은 켜지는 것 같고, 요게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는 이제 요걸 끼워서 리시버 같은데, 이제 이것도 전원이 있군요. 요거하고 요 전원을 한번 켜서 페어링 어떻게 되는 거지? 켜봅니다. 깜빡깜빡 거리고, 얘도 키면은 켜진, 그냥 바로 페어링이 되는 것 같은데? 된 건가? 그냥 키면 되는 것 같아요. 얘도 한번 켜볼까? 얘도 켰어요. 얘는 깜빡깜빡 이렇게 녹색으로 다 녹색 불이 들어오네요. 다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일단은 그러면은 하나는 끄고, 이렇게 해서 길게 누르면 꺼지고 길게 누르면 켜지고, 기능은 그건 것 같고요. 그럼 요거를 이제 뭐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꼽아 볼게요. 이제 보유 마이크를 빼고 이거를 끼워서 한번 작동을 해보면 어떨지 보겠습니다. 보유 마이크 뺍니다. 둘, 셋. 자, 보유 마이크를 뺐고요. 유선 마이크를 뺐고, 이게 지금 그냥 말하는 거고요. 이제 이거를 리시버를 여기다 끼워 볼게요. 잘 되는지 궁금하네요. 이제 바로 끼우니까 마이크로로 된다고 하는데 잘 끼워진 건가, 이게? 끼웠어요. 그래갖고 얘는 이 마이크로 이제 여기 클립을 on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거리도 좀 멀리 가보고요. 멀리 가봤자 화장실까지입니다. 화실은 안 보여줄 겁니다. 상태가 안 좋아서. 자, 그러면은 아까 보유 마이크 낀 데랑 같은 위치에 이렇게 끼우고, 자, 이야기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녹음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멀어지고 있죠? 지금 2m 3m, 4m에서 5m쯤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불을 켜고 화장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화장실 안에서 문을 닫아 볼게요. 문 닫고 이렇게 화장실 문을 닫은 상태예요. 지금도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다시 나가 볼게요. 화장실 문 열고 다시 걸어옵니다. 근처로 가까이 가겠습니다. 녹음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자, 나머지 음질이나 뭐 이런 테스트는 제가 테스트 할 줄을 모르니까 어쨌든 들으시는 분들이 뭐 판단해 보시고요. 저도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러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라도 필요하시면은 괜찮다 싶으면은 값싸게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음질을 들어봐야겠네요. 여기까지 무선 알리 12,000원 무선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끝. 바이바이바이.